마지막 영화는 올드가드입니다.
아, 이거 좋죠.
올드가드. 예.
야, 너무 유명한 영화죠.
올드가드. 예.
네, 올드가드. 효신님 안 봤어요.
역시 안 봤습니다.
예.
샤를리즈 테론.
이거 안 보기 쉽지 않은데.
<laughs> 안 보고 싶지 않은데.
음.
아, 왜?
<laughs> 어느 정도로 액션에 관심이 없는지.
<laughs> 뭐 일단 장르 소개하자면 예, 액션 슈퍼히어로 판타지물입니다. 이것도 청소년 관람 불가해요. 청소년 음.
액션은 보통 그렇죠.
이게 근데 원작이 있어요. 앞에는 뭐 원작이 없었는데 이게 그래픽 노블.
음.
예.
음,
그레그 러카라는 분의 그래픽 노블을 원작으로 했고 감독이 지나 프린스 파, 파이스우드? 뭐 전 잘 모르겠어요. 이 감독도. 예. <laughs> 잘 모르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뭐 중요하지 않죠.
글자만 적어 놓은 겁니다.
네. 주인공이 중요하죠.
주인공이 중요해.
아, 릴리즈 테론이 아니고 샤를리즈 테론인데.
아니 샤를리즈. 아, 죄송합니다.
아니, 릴리.
예, 이름이 지어져 샤를리즈 테론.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지금.
예.
샤를리즈 테론입니다. 키키 예, 샤를리즈 테론이 나와서 저는 이거 그 넷플릭스에 올라오는 날,
여전사죠, 여전사.
아, 너무 기대하고 봤죠, 저는.
야, 와 너무 기대하고
저도 바로 봤습니다.
올라온 날 봤죠.
너무 예. 어떠셨어요? 예, 보셨으니까 두 분은.
아, 뭐 좋았죠.
저 재밌었습니다.
저는 재밌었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저는.
아, 샤를리즈 테론이 연기도 좋고 액션을 꽤 하니까 예, 너무 좋았고 특히 그 저는 그 마녀를 수장시키는 그 장면이 어우, 지금 생각해도 그냥 소름 좋았습니다.
예. 예. 아. 아, 전 진짜 좋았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의외로 평가가 안 좋아요.
아니 솔직히 엄청 잘 만든 영화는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 영화가 좀 전개도 어설프고 사실은 카메라도 조금 촌스러운 구석도 제가 볼 땐 좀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샤를리즈 테론이 발차기 하는 장면 있잖아요.
저는 예.
와, 저 긴 다리로.
<laughs> 적인다리로.
아, 나 진짜 그 장면 하나만으로 저 영화는 그냥 뽕 뽑습니다. 그 발에 그냥 맞고 싶더라고요.
저는 진짜
내가.
<laughs>
아, 진짜.
약간 위험한 발언인데?
아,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저는 진짜 이런 장르 영화를 보면서 영화가 뭐 재밌다, 뭐 스토리가 어떻다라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고 봅니다.
아, 예, 좀.
그렇죠.
그 뇌를 청정하게 비우고 보는 영화인데.
아, 그러니까 내가 액션 영화는 그게 컨셉이라니까?
음.
그럼요.
왜 거기서 스토리가 어떻다를 따져? 그게 가타카도 아니고 인타임도 아닌데.
음, 그럼요. 그냥 본능적으로 보는 거예요.
<laughs> 예.
아, 예.
어쨌든 재밌었어요. 저는 되게 재밌게 봤어요.
음.
우리나라 그 넷플릭스에서 칠월 십일부터 지금도 볼 수 있고요. 상영 시간이 꽤 길어요. 백이십사 분.
음.
제작비가 하나로 하나로 팔백사십이억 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예, 꽤 많은 돈을 들었죠.
와, 맛있었네.
이제 스토리라인, 효신님을 위한 스토리라인을 소개시켜드리자면,
선생님을 위한 스토리라인.
나만 몰라.
<laughs> 예, 나 몰라.
나만 몰라.
교수님 크게 관심 안 가지시는 것
어, 어,
아니, 지금 계속 딴짓하고
같은데.
뭐 하고
아니, 아니, 듣고
계세요, 그냥 방송 중에.
계시는 거예요?
있어요. 아, 찾아보고 있어요.
불멸자가 있어. 세상에는
찾아보고.
어, 어.
불멸자들이 <laughs> 존재하고 있어.
아, 불멸자.
뭔가 이어지지 않나요?
오, 불멸자.
너무 새롭다. 어.
예.
너무 새롭죠.
어.
예.
근데 이 불멸자들은 말 그대로 죽지 않아.
아.
<laughs> 그래서 이 불멸자들이 세상을 지키고 있는 인물들이 어떤 거야.
그렇죠.
처음엔 네 명 정도가 나오죠.
음.
근데 불멸자들에게 특이한 능력이 있는데 새로운 불멸자가 생기면 꿈을 동시에 꿔요.
음, 음.
음, 맞아. 어, 그랬던 것 같다.
예.
불멸자가 되는 것도 신기하죠.
음.
죽어야지 자기가 불멸자인지 알아. 죽고 깨어나야지 불멸자인지 알아요.
음.
음, 맞아.
그렇죠.
예.
뭐, 어.
그게 이게 어디서부터 이어지냐면 그게 하이랜더부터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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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몰라요?
하이랜더에서도 부, 몰라요. 자기가 죽기 전까지 불멸자인지 몰라.
아, 한 번 처음 최초로 죽는
음.
죽는 순간.
순간 아는 거야?
그래서 하이랜더에서 그런 컨셉이 있었거든요.
아.
왜 똑같은 불멸자인데 어떤 사람은 젊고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고, 숀 코네리 되게 나이가 들게 나오는데 언제 죽었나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죽었나가 중요한 거지. 음.
여기서도 똑같아요.
아.
죽기 전까지 자신이 불멸자인지 모르는데 한 번 죽고 살아나면 어 불멸자인지 알게 되는 거고, 재밌는 건 불멸자들끼리 그렇게 탄생할 때 꿈을 공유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이게 되게 재밌는 이, 이 드라마의 핵심인데, 여기서 이제 팀이 네 명이 나오죠. 그 중에 이 샤를리즈 테론이 맡은 얘가 애니였나? 애니였나? 이름이?
주인공 이름까지는 뭐 기억이
예, 어쨌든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안 납니다. 네. 그냥 샤를리즈 테론이로 해요.
샤를리즈 테론이 가장 오래된 불멸자예요.
아, 그죠. 그래서 올드 가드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왜 올드 가드냐?
음, 음.
오래된 가드 뭐 이런 뜻인가 보는데, 샤를리즈 테론이
음, 음, 음,
제목마저 그래 큰 고민 없이 지어요.
<laughs>
<laughs> 제목마저 뇌를 비우고 지어요.
아, 원제가 원래 올드 가드였어.
여튼 뭐.
예, 올드 가드였고, 그레그 루카라는 이분이 원래 뭘 그리셨던 분이냐면 디씨 코믹스를 그리셨어요.
음. 아, 만화가요?
음.
음.
만화가예요, 원래.
음.
아, 어, 원작이 만화가 그랬죠.
음.
어, 예.
음.
이분이 전작품이 뭐냐, 원더우먼을 그리셨대요.
음.
최근에 나왔던 원더우먼 시리즈를 이 그레그 루카가 그렸고, 거기에 연장선의 그런 새로운 자기가 만든 작품이 이 올드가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슈퍼히어로죠, 일종의 슈퍼히어로물이고 초능력자물이고, 원작 만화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어, 멋있다.
네.
오.
얼굴을 일부러 이렇게 표지에서 이렇게 잘랐는데, 영화의 주인공이 두 명입니다. 샤를리즈 테론과 그 나일이란 역할의 그 흑인 여배우.
아, 원작에도 저 도끼를 쓰는구나.
키키 레인.
음.
원래 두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근데 영화에서 좀 비중이 샤를리즈 테론이 훨씬 더 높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유, 배우가 급이 다른데.
어, 급이 다르죠.
네. 네.
원작과 다른 점을 좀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 이게 원작이 있으면 좀 다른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어, 첫 번째는 이, 아 앤디구나.
앤디. 음.
샤를리즈 테론이 맡은 역할이 원작은 그래픽 노블이다 보니까 그 뒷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실제 영화에서도 얘네들이 안 죽었을 때 어떤 일을 벌였는지에 대한 뭐 자료화면 같은 것들이 보여주는데, 거기에 이제 원작 얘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죠. 이 샤를리즈 테론, 그러니까 앤디에게는 원래 파트너가 있었어요. 원래 파트너, 불멸자 파트너.
음.
약간 그 뭐라고 표현해, 레즈비언 같은 느낌이 나도록 좀 표현이 돼 있는데, 마녀 사냥 때, 예,
그냥 뭐 굉장히 우정이 넘치는
아, 그죠. 마녀사냥. 아, 그 장면이 진짜.
이 마녀 사냥 때 두
어.
이, 이 영화의 유일하게 무서운
여자가 다 안 죽으니까 어, 무서운 장면이죠.
아, 그 장면은 어.
그 영화에서는 꾸인이라고 나오는데 실제 만화 원작에서 노리코라는 일본 여자라 그럽니다.
음.
여기서는 그 베트남 여인이었거든요. 약간 동양계 여자예요.
음.
동양계 여자가 나오고 둘은 되게 파트너인데 원작의 마녀 사냥으로 처형을 당하게 돼요.
음.
그래서 불타 죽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되냐면, 예, 계속 불태워도 안 죽으니까 얘네 둘이 붙어 있어서 마녀의 힘이 강해진다고 생각하고 둘을 떨어뜨려 놔요.
안 죽잖아. 그래. 계속 불태워도. 음. 아,
근데 한 명, 그 동양계 이 꾸인을 철관, 철로 된 관에 가둬서
음.
아으.
정말 예, 그 물이 다 새는 관에 가둬서
구멍이 뚫린 거 아니죠. 음.
아으.
이거 얘를 바다에 빠뜨려요. 근데 어느 바다에 빠뜨리는지 몰라.
음.
그래서 익사되고 다시 살아나고 익사되고 살아나고 바닷속에서 오백 년을 오백 년을 가는 거죠.
또 살아나고 또 익사되고 살아나고를 몇천 오백 년인가?
예.
예, 오백 년을 사는 거야. 근데 문제는 예, 문제는 뭐냐면 꿈을 동시에 꾸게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원한을 계속 품고 있어. 그래서 어. 오우. 음. 음, 음, 음.
얘 꿈도 꾸게 되는 거야.
아,
음, 음. 그게 저에서 비극적인 설정이죠.
굉장히 비극적인 설정이죠.
음. 음.
아, 너무 고통스럽다.
예, 너무 고통스럽죠. 근데 이게 원작이랑 설정이 다르다라는 거야.
아, 그래요.
음,
원작에는 안 그래요. 물에 안 빠뜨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녀 사냥으로 흩어지는 게 아니라 실제 바다에 나갔다가 폭풍우가 휘몰아치는 배에서 난파됐는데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였었어요.
음.
근데 여기 더
음.
음,
끔찍한 설정을 넣어서 마녀사냥으로 이걸 좀 바꿨대요.
음.
근데 재밌는 건 이 영화 제작할 때 이 원작자가 같이 참여했어요.
음.
실제 기획하고 극본을 같이 썼답니다.
음. 그랬겠죠?
그게 좀 달랐고 악당이 있어요. 악당 스티브 메릭이라고 이 영화상에서 보면은 제약회사 씨이오 정도 나오거든요.
음.
되게 좀 나약한 존재로 나오는데 실제 원작에서는 진짜 빌런 악당, 그 힘도 세고 본인을 좀 할 수 있는.
음,
그 다음에 얘네들을 꼬시는 역할로 나오는 코플리라는 뭐라 그래야 돼? 얘네들의 그 정체를 밝혀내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얘네들이 불멸자라는 걸 알아내는.
음. 스포를 안 하는.
저런 사람이 꼭 있죠.
예.
음,
뭐 약점이 뭐고 뭐, 뭐
음.
어, 그걸 다 파악해내고.
언제 언제 어디서 튀어나왔었고 뭐 이런 거.
음, 그 과거 역사도 다
음,
음, 음.
파악해낸 이 코플리에 대한 이야기도 훨씬 더 많이 나오고 나일이 이 다른 흑인 캐릭터거든요. 요 이 흑인 캐릭터에 대한 얘기도 더 많이 나오고. 음, 그리고 하나는 저 도끼 같은 거 들고 다니잖아요.
음,
음.
음, 무기.
얘는 완전히 그 얘가 해병대였을걸요 아마.
음,
음, 음, 음.
예, 얘는 이제 현대의 제일 신참이죠.
기관총 같은 거 들고.
음.
뉴비죠. 신참이라서 현대식 무기를 가장 잘 다루는.
맞아.
요게 재밌는 게 뭐냐면 액션이 칼과 총을 동시에 쓰는 액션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설정이 몇백 년 동안 활동을 하다 보니까 옛날 싸움 방식부터 현대적인 싸움 방식까지 다 갖고 있는
음,
계속 진화해
거야. 예.
음.
오면서 섞인 거죠.
아,
그래서 그걸 기술을 다 쓰는 거죠.
그런데 그 총 액션에서는 마치 존윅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근접해서 칼로 싸우다가 총을 쏘고 뭐 이런 칼과 총을 번갈아 가면서 계속 액션을 쓰거든요.
음, 음. 그렇죠.
재밌겠다.
예, 액션이
액션이 꽤 좋죠. 음.
음.
저는 좋았는데 이것도 뭐 호불호 갈리더라고요.
아, 액션이 연출이 연출이 아주 탁월하진 않았어요.
저는 존윅 좋아하니까.
제가 볼 때는 카메라나 이런 게.
그래, 탁월하진 않아. 예.
근데 이제 샤를리즈 테론 자체가 액션을 저는 연기로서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때릴 때 그 정말 몸을 잘 써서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사람은 액션 잘하는 걸 연기하더라고.
음.
아, 그래서 너무 그게 와닿더라고 진짜.
음, 뭔지 알겠다.
어, 예, 예, 예.
음,
샬리 테론 그래서 다른 영화에서도 다
음, 진짜, 진짜 명배우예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영화를 믿고 보게 되죠.
음.
근데 이제 이제 마지막 이 영화가 끝날 때 이제 쿠키 영상처럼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 바닷속에 있던 예.
아, 네, 건지죠.
아, 나오죠, 제가.
꾸, 예, 꾸인이 나와가지고 이제
어.
음, 그렇지.
이 불멸자들을 죽이러 다니는 얘기.
이제 그,
아, 근데 그거 이 편 안 나오나 모르겠어요. 나올 것처럼 해놓고.
예.
음.
이 편에 바로 그 우마 소먼이 등장합니다. 우리 가타카에 이어서 <laughs> 야, 이거 지난주랑 제가 뭐
음,
야,
연결시키려고 연결시킨 게 아니지만
와, 근데 우마 서먼이, 아, 근데 우마 서먼이 그 꾸인은 아니었잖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새로운 인물로 등장하는 거죠.
음, 음, 음.
음,
예.
야,
예.
음.
예.
야, 킬빌과 올드가드의 대결인데 이거.
<laughs> 그럼 우마 서먼이 등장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오, 이거. 음.
이 편. 그리고 제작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우마 서먼이 심장이 좀 약한데.
음.
근데 이제 우마 서먼도 나이가 좀 들어가지고 액션이.
자, 어쨌든 메타크리틱 점수 십 점에 육 점 받으셨고요.
음.
신선도가 팔십이에요.
음.
어,
음,
오,
오히려 예.
어, 저 신선도가 높다는 게 좀 의아한데.
신선도가 관람 관객 점수보다 잘
그 씬 때문 아니야? 그 바다에서 그 씬 때문 아니야?
아 그런가?
모르겠어요.
아이엠디비 점수는 별로 안 좋네요. 육 점 육 받았습니다.
음.
근데 제가 왜 이걸 했냐면 액션 영화는 지금 이 올드가드만 봤는데 올드가드에 굉장히 많은 클리셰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까 존윅도 들어가 있고
그죠? 클리셰 덩어리죠. 음.
음.
그다음에 저 샤를리즈 테론을 쓴 것부터 자체가
음.
그럼요.
음.
샤를리즈 테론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쓴 거잖아요.
어, 어떻게 액션할지 사실 뭐 뻔히 다
그죠? 음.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나오는 거죠.
음.
좋은 액션 영화는 우리 그 전에 제가 이제 국어교육가로서 그 얘기했잖아요.
음.
좋은 이야기는 낯설게 하기다.
음.
누구나 다 아는 그 이야기를 얼마나 낯설게 잘 만드냐 아니면 잘 레퍼런스를 어떻게 잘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액션 영화가 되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제가 영화의 클리셰들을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음.
이런 클리셰들 본 적 있는지. 일단 액션 영화의 클리셰. 경찰이 주인공이 꼭 꼴통 경찰이.
음.
말 안 듣죠.
음.
네, 이런 클리셰 있죠. 꼭 전직이 특수한 직업이어야 돼, 액션 영화에서는.
아, 지겨워 죽겠어.
음.
전직 특수요원. 항상 우리도 많이 얘기하죠. 전직 현직보다 항상 세다. 음.
어,
본 시리즈.
음.
네, 그 다음에 주인공은 폭발한 것 따위 뒤를 돌아보지 않아.
늘 뒤에서 터져.
<laughs> 뒤에서
아, 저건 이제 옛날 스타일인데 완전.
<laughs> 아, 그죠.
또 재밌는 게 요번에 그 카터에서도 나왔는데 자기 순서를 기다리면 맞아주는 악당들이 이렇게 등장해야 돼.
저 연출이
카터 너무 좋아.
줄 서서 맞아주자.
어, 줄서 맞아요.
줄 서서 맞아줘.
저걸 성룡 영화에서 보면 저걸 정말 잘 연출을 해서 줄을 안 서요. 움직임들을 다 부여해서 그걸 최-, 어, 최대한 악당들이 기다렸다가 덤비는 걸 연출 안 하려고
그, 예, 특히 주인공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그렇죠.
성룡이 엄청 신경 썼대요. 저거를 방지하려고.
그러니까 요거를 어떻게 연출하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영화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맞아.
예를 들면 우리 그 짱돌이 액션 그 유명한 아, 그
짱돌 액션?
본 시리즈요?
있잖아요. 아니 우리나라 영화 아니 그 망치 들고 싸우는 거
짱돌 들고 싸우는 거요? 올드보이.
아, 올드,
올드보이.
음.
올드보이.
올드보이에서는 일부러 좁은 골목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데어데블.
그렇죠. 음. 데어데블도 one take 액션 나오죠.
데어데블에서도 일부러 그런 올드보이를 컨셉에서 내 앞으로만 적이 올 수 있도록 해서
음.
저것도 있잖아요.
싸우잖아요.
들어와 들어와 있잖아요.
음.
예. 그렇게
음.
엘리베이터.
일단 그 순서를 왜냐면 혼자서 다구리 당하면 이겨낼 수 없어요. 아무리 좋은 <laughs> 예.
다구리. 다구리라.
다구리라는 표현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예.
네.
어쨌든 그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이 액션 영화에 꼭 악당 두목, 빌런 두목들은 말이 많아져 이렇게 갑자기.
말이 많은데. 어.
그땐 공격 안 하잖아.
<laughs> 그리고 이렇게 뭐, 뭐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또 서양 이럴 때는 총이나 무기를 꼭 내려놔요.
<laughs> 총을 겨누고 얘기해 계속.
그러다 꼭 내려놓고 주먹 다짐을 해.
그래서 존 윅 원의 저 장면이 정말 좋았어요. 빌런 두목이 말하려고 하는데 그냥 바로 쏘잖아.
쏴버리는 장면.
<laughs> 근데 나 그 장면 너무 통쾌했어.
<laughs> 뭐 말하려고 했더니 쏴버렸어.
<laughs> 말을, 말을 못하고.
<laughs> 어쨌든 이것도 클리셰죠. 또 하나가 있어요. 꼭 가족들의 희생이 따라야 돼.
음.
그 동기부여 해야 되니까.
아.
하, 맞아요.
존윅도 생각해봐. 자기 개 죽었다고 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게 명분이 너무 확실하니까 진짜
아, 엄청나지.
테이큰은 딸이 유괴됐다고 가는 거고 뭐 부모의 원수였거나 예, 예.
이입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개 죽은 건 진짜 확실히
아, 그거는 진짜 한, 한 이백 명 죽이잖아요.
<laughs> 이백 명 죽이셨게
그래가지고.
더 죽일걸요? 설득력 있었죠.
<laughs> 설득력이 있었다. 어쨌든 이게 다 클리셰다.
그죠. 네.
예, 이런 것들이 액션 영화에 하나라도 안 나오면 액션 영화가 아니다. 어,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 로맨스 영화에서도 클리셰가 있죠.
음.
그 다음부터 번외입니다. 남녀 주인공은 꼭 원수로 만나야 돼요.
음.
예.
아, 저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는
아니면
저 옛날 스타일.
좋아하지 않는다.
예,
음,
약간 이런
금단의 사랑이거나 우리 좋아할 수 없는 사이거나 뭐 이렇게 만나야 되고 전쟁 영화에서 무엇이 먹고 싶다 뭐 하고 싶다 하면 그 사람 반드시 죽어.
음, 음.
어, 그렇지.
아, 더 슬프게 만들려고?
어, 어.
어, 더 슬프게 만들려고. 아 그때 걔가 먹고 싶다 그래.
아.
아쉬움을 남겨요, 꼭.
어, 아쉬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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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아쉬움을 꼭 남겨야 돼.
가족 사진을 꺼내 본다거나 뭐 편지를 읽으면 죽어. <laughs>
안 돼. 하지 마. 사진 보지 마.
어, 그, 그 있어요.
아, 예. 공포 영화 클리셰는 없네요. 어.
전쟁 영화 공포 영화 똑같은 개그 치면 죽어.
어.
<laughs>
음.
어휴, 나 조심해야겠다.
어.
아니 중간에 이렇게 웃긴 농담하는 사람 꼭 죽어요.
어.
또 공포 영화 클리셰 있죠. 주인공은 달리다 꼭 넘어져.
아, 한 번 넘어져야 돼요. 예, 예.
맞아요.
하지 말라고 하는 거 꼭 해야 돼.
음.
가지 말라는데 꼭 가고.
꼭 가죠.
예.
뒤돌아보지 말라는데 뒤돌아보고.
도망갈 때 왜 맨날 위층으로만 도망가?
공포가 클리셰가 진짜 많네요, 그죠?
에스에프에서도 클리셰가 있죠. 어, 이런 거 있죠. 사실은 지구였다. 사실은 지구 아니었다. 사실은 인류였다.
굉장히 진짜 굉장히 나쁜 방식이죠, 저거.
사실은 인류 아니었다.
에스에프는 사실은 뭐 했다 이게 많네요, 그죠?
예.
안드로이드였다, 인간이었다, 뭐.
어, 이 클리셰 덩어리인 배우들도 있어요.
음. 음.
예를 들면 <laughs> 성동일, <laughs> 이경영, 김갑수 나오면 아버지가 죽어.
배우 자체가 클리셰. <laughs> 이경영, 이경영.
<laughs> 정인기는 아버지인데 찌질한 아버지, 항상 약하고 찌질한 아버지.
음. 어, 어, 어. 김남길은 뭐예요?
김남길이 내가 찾아봤더니 김남길이 출연한 작품 중에서 스무 번을 죽는데요.
어.
아, 본인이.
본인이.
아, 김남길은 꼭 죽어요.
음.
김남길이 맡은 역할 중에 스무 번 이상이 죽었던 거야. 그래서 김남길이 나오면 사람들이 쟤 언제 죽지 이러고 있는데요.
음.
음, 아, 그래, 그랬나?
음.
예, 저도 몰랐어요.
어, 김남길이 많이 죽는구나.
근데 김갑수는 이해되시죠?
김갑수는 이해되죠.
음.
예.
음, 유명했잖아요.
이경영도.
이경영도 이해되죠. 성동일은 성동일이 그 본인 자체가 가진 그 캐릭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코치, 감독, 뭐 이런 이,
예, 예. 어, 어.
맞네.
이런 역할.
음.
음.
약간 스승인데 좀 그 사투리 쓰면서 이런 스승 역할.
음, 음,
예.
말투나 뭐 이런 것도 다 너무 익숙해서.
음.
예, 뭐 어쨌든 결론은 뭐였냐면 모든 <laughs> 영화들은 특히 액션 영화는 감안하고 봐야 된다.
음.
클리셰를.
어, 이런 클리셰들이 당연히 나올 거고, 근데 그걸 얼마나 액션과 스토리와 또 개연성, 개연성을 좀 떠나서 재밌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영화가 될 수 있다.
음.
어, 오늘 컨셉은 효채님이 하나도 안 봤을 것 같은 <laughs> 영화 세 편을 소개했는데 올드가드는 꼭 한번 봐라.
진짜로.
올드가드는
음.
올가드
볼만하다.
예.
볼만합니다. 추천할
음.
예.
만합니다. 예.
그 말 그대로 클리셰 덩어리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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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재밌다. 예, 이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화 소개
아주 즐거웠습니다.
아, 좋았네요.
다음 주에 새로운 또 영화 장르도 기대해 주십시오.
마치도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